안녕하세요, 쿡씨입니다. 트레이더조 추천템 같이 보실까요? 매장에 들어서자마자 pineberry가 눈에 띄네요. Pineberry란 파인애플과 딸기의 합성어로 파인애플 향이 나는 흰색 딸기예요. 빨간 딸기에 마치 크림을 부은 듯한 모습이에요. Pineberry는 초록색에서 익을수록 색이 하얗게 익어가고 씨는 빨갛게 돼요. 덜 익은 것처럼 생겼지만 보통 빨간 미국 딸기보다는 많이 달콤해요. 딸기 속은 아주 부드럽고요. 향과 맛이 파인애플과 비슷하다고 하는데 파인애플 맛은 안 나고요. 개 중에는 한두 개는 안 달고 새콤한 것도 있긴 하지만 대체로 달고 맛있어요. 흔히 볼 수 없는 딸기인 만큼 보일 때 한번 드셔보세요. Sliced mushroom이 있어요. 저녁에 시간 없을 때 국에 넣거나 고기랑 같이 볶음 요리할 때 바로 넣으니 시간도 단축되고 좋더라고요. White mushroom과 cremini mushroom 두 종류예요. 콜라비가 있어요. 콜라비는 양배추와 순무를 교배해서 만든 뿌리채소로 비타민씨가 사과의 열 배 정도 풍부하게 들어있어 면역력 강화에 큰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요. 콜라비가 단단해서 채 썰기 힘든데 요건 채 썰어져 나온 거라 이걸로 생채 무침하니 너무 편해요. 콜라비를 볼에 담고 소금과 설탕 각각 반 티스푼 넣고 버무려줘요. 고릴라페이퍼닷컴에서 협찬받은 BPA free 글러브인데요. 하나당 shipping비 포함해서 삼 점 육 센트 하네요. 추가 할인 링크는 더보기란에 있어요. 고춧가루를 넣고요. 다진 마늘을 넣고 식초와 액젓을 넣은 다음 조물조물 묻혀서 양념이 배게 한 후에 채 썬 파를 넣고 이때 입맛에 따라 매실액을 넣어주면 더 맛있어요. 참기름과 통깨로 마무리하면 아삭아삭 콜라비 생채가 완성이 돼요. 콜라비의 아삭함과 달달함이 양념과 어우러지면서 무생채 못지않게 개운하고 맛있어요. 밥 반찬으로 김치처럼 먹으면 좋고요. 생채를 만들면 꼭 비빔밥부터 생각이 나더라고요. 갓 지은 쌀밥에 고추장 조금 넣고 계란 프라이 하나 해서 참기름 넣고 쓱쓱 비벼 먹으면 입맛 없을 때도 한 그릇 뚝딱이에요. 콜라비는 백 그램당 이십팔 칼로리로 다이어트 식품이기도 해요. 덥고 습한 날씨에 입맛 확 살리는 콜라비 생채 만들어 보세요.
일드 프랑스의 Brie Bites가 새로 나왔네요. 소포장으로 되어 있어 스낵으로 먹기 좋아요. 바로 옆에는 모짜렐라 치즈 스내커스도 있어요. 짜지 않은 치즈라서 아이들도 잘 먹어요. 코리안 고추장 소스예요. 한글로 써놓은 트레이더조 글씨가 너무 귀엽죠? 소스 형태로 나왔기 때문에 많이 묽어요. 근데 맛은요, 음, 초장 맛도 아니고 고추장 맛도 아니고 첫 맛은 짜면서 매콤하고요. 뒷맛은 쓴맛이 나요. 매장에서 보신 분들은 궁금해하실 것 같아 보여드렸는데요. 이건 비추예요. 바로 옆에 이 고추장은 맛있어요. 사이즈도 아담해서 캠핑이나 여행 갈 때 백팩 안에 쏙 넣고 다니기도 좋고요. 이탈리아에서 온 tomato and burrata 라비올로니예요. 라비올로니는 라비올리의 큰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네모난 라비올로니 속에 토마토와 부라타 치즈 filling이 들어있어요. 좋아하는 소스를 다양하게 추가해서 드셔보세요. 토마토와 부라타 치즈 두 가지 filling이 아주 잘 어울리고요. 특히 부라타 치즈 맛이 아주 진하고 풍부해요. 페이스트리 Pups예요. 미니 페이스트리 안에 작은 소세지가 들어있는데요. 페이스트리 겉에는 파마산 치즈가 곱게 뿌려져 있어서 감칠맛도 뛰어나고요. 안에 든 작은 소세지도 아주 맛있어요. 간식으로 좋고 손님 초대 시 finger food로 내놓기에도 손색이 없어요. 차나 마살라예요. 병아리콩에 토마토, 양파, 각종 향신료 등을 첨가하여 만든 커리인데요. 이 병아리콩엔 단백질이 다량 함유되어 있고 식이섬유와 비타민이 매우 풍부해서 건강 식재료 중 하나예요. 이 상태에서 구멍을 몇 개 뚫어준 다음 전자레인지에 넣고 사 분에서 오 분 정도 데워줘요. 커리의 끝맛이 아주 살짝 매콤한 게 있는데 정말 맛있어요. 트레이더조에서 같이 파는 갈릭난에 곁들여 먹으면 한 끼 순삭하기 좋은 맛있는 커리 요리예요.
무가당 organic 아사이 퓨레 패킷이에요. 아사이베리는 풍부한 베리향이 나면서 달달한 블루베리와는 달리 단맛보다는 새콤한 맛이 특징이에요. 그래서 시중에 나오는 대부분의 아사이볼이나 아사이 퓨레에는 설탕 첨가물이 들어있어 달콤한 맛이 나는데요. 이 제품은 설탕 첨가물이 제로예요. 그래서 아사이베리 본연의 맛을 즐기기에 더욱 좋아요. 우유나 과일, 요거트 등과 함께 갈아서 스무디로 먹으면 카페나 주스 가게에 갈 필요 없이 집에서 간편히 편안하게 즐길 수 있어요. 항산화 작용 및 눈 건강, 면역력 강화에 좋은 아사이베리, 트레이더조 아사이 퓨레로 건강하게 마셔보세요. 트레이더조는 일 년 내내 나오는 ongoing 아이템들도 있지만 seasonal 아이템이 많기 때문에 시즌별로 나오는 제품은 보일 때 쟁여두는 편인데요. Seasonal 제품인 우베 모찌 팬케이크 와플 믹스가 다시 나왔네요. 우베는 필리핀에서 나오는 보라색 참마인데요. 성분에 우베 퓨레가 들어있지만 우베 맛이 막 그리 많이 나지는 않아요. 계란과 물 그리고 버터만 추가해서 살짝만 믹스해주면 만들기 쉽고 식감이 쫀득쫀득한 게 맛있어요. 같은 진열대에 우베 스프레드도 있어요. 뚜껑을 열면 우베의 구수한 향이 살짝 올라와요. 맛은 많이 달달해요. 조금만 덜 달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있긴 해서 그 점이 좀 아쉽긴 한데요. 맛있어요. 질감이 상당히 부드러워서 빵에 잘 펴발라져요. 이 스프레드만 있으면 웬만큼 맛없는 빵도 다 맛있어져요. 새로 나온 슈림프 붐바예요. 새우 튀김인데요. 달콤 매콤한 소스가 같이 들어있어요. 새우에 입힌 튀김옷이 얇고 바삭해요. 튀김옷에 시즈닝이 되어 있어서 소스 없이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소스는 약간 단맛이 감돌면서 매콤해요. 요건 핫도그빵에 넣어 먹거나 밥에 얹어 덮밥처럼 먹어도 맛있고요. 샐러드에 곁들여도 좋고요. 시원한 맥주 안주로도 그만이에요.
이탈리아에서 온 garlicky 파스타예요. Garlic soy sauce와 oyster sauce, fish sauce 이렇게 세 가지 소스와 페코리노 로마노 치즈가 아주 잘 어우러진 파스타로 creamy하면서 감칠맛이 풍부한 게 맛있어요. 짜지도 않고 느끼하지도 않아요. 아직 안 드셔보셨다면 맛있으니 try 해보세요. 트레이더조는 매년 수많은 맛있는 디저트를 만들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여름에만 한정 출시되는 블루베리 드림 frozen 디저트 바가 있어요. 패키지부터 마음에 쏙 드는데요. 박스 안에 든 ice bar도 바이올렛 색상으로 너무 예뻐요. 디저트 바 안에 블루베리 입자가 콕콕 박혀 있고요. 식감이 부드럽고 쫀득한 게 젤라또를 먹는 느낌이에요. 맛은 많이 달지 않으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맛이고요. 요건 여름 디저트 중 강추하는 아이템이니 지금 보일 때 두 개 쟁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댓글 잊지 마세요.